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이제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. 분리수거 문제죠. 역시 A 지역 아파트 시장이 T 시점에서 T 플러스 일 시점으로 변화할 때 이렇게 줬네요. 그럼 분리수거를 두 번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두 번 계산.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의 변화는 어떻게 됩니까? 이게 문제죠. 그럼 분리수거는 뭐였죠, 여러분? P는 P끼리 모으는데 더해주는 거예요. 마이너스를 떼어내고 더하는 게 포인트였죠. 양쪽으로 우변과 좌변으로 놓고 이항시키는 부분을 시간이 걸리니까 생략하기 위해서 분리수거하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금액, 숫자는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, 큰 금액에서 작은 금액을 빼주면 되는 거죠. 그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. 해볼게요. 그럼 지금 공급함수 이 피, 그 다음 T 시점의 수요함수는 구백 마이너스 P예요. 그럼 피피 더하면 이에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떼고 더하니까 삼 피가 되겠죠. 그 다음 숫자는 구백밖에 없어요. 그럼 삼 피는 구백이네요. P는 얼마죠? 삼백이 나와요. 그럼 피 삼백을 곱하는 부분에다 집어넣는 게 훨씬 계산이 간단하다고 했죠? 그럼 이 곱하기 삼백은 육백이네요. 거래량은 이때 육백이었어요. 근데 얘가 수요함수가 변화했죠? 그럼 두 번째 이제 균형을 찾아볼까요? 분리수거. 이 피와 천오백 마이너스 피를 각기 놓고 푸는 거죠. 그럼 P끼리 더하면 삼 피네요. 역시 숫자는 천오백밖에 없죠. P는 오백이에요. 그럼 오백을 역시 P 대신에 대입을 시켜주시면 얘는 천이 나오겠죠. 가격은 이백만큼 상승했고 거래량은 사백이 증가했네요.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는데 이 문제를 만약에 하나도 못 푸세요. 그럼 절대로 찍지 말아야 될 보기가 하나 보이세요? 출제자는 균형가격과 균형거래량을 둘 다 아는 사람이 이 문제를 풀기 원한단 말이에요. 그럼 지금 균형가격 부분에 이백씩 다 공통이죠? 오 번만 백이에요. 그럼 균형가격이 백 상승한 게 맞다면 균형가격만 계산해도 이 문제의 답을 풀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오 번은 당연히 답이 아니에요. 소수를 지우는 거예요. 오 번을 지웠네요. 그 다음 이 부분에서 또 하나 그냥 풀 수 있는 요령 하나를 설명드릴게요. 지금 수요함수의 변화를 보면 동일한 가격에서 수요량이 구백에서 천오백으로 증가했죠, 여러분. 그럼 이게 수요의 증가라는 게 느껴지세요? 그럼 공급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시장에서 수요가 증가하면 왼수 해볼게요. 왼수. 그럼 왼수는 올렸죠? 그러니까 수요, 수요가 증가했으니까 왼수. 그래서 초과 수요가 됐잖아요. 가격은 뭐하죠? 상승이에요. 그러니까 가격 하락인 걸 둘을 지우는 거예요, 실은. 그 다음 수요 증가하면 거래량은 증가죠. 그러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는 것도 둘을 지워버리겠네요. 그럼 일 번도 지워지겠죠. 되세요? 이렇게 문제를 풀 수도 있다는 거죠. 단 분리수거를 잘 못할 때 이렇게 푸는 거지, 분리수거를 할 수 있다면 정말 빠르게 풀 수 있잖아요. 꼭 분리수거 기억하세요.
이 번. 다음에 괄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랍니다. P는 가격, 큐디는 수요량이며 다른 조건은 동일함. 이 부분 읽으시는 거 아니에요. 어떤 도시의 이동식 임대주택 시장의 수요함수는 큐디는 팔백 마이너스 이피, 공급함수는 큐원은 이백이다. 공급함수가 큐투는 삼백으로 변화할 경우에 균형 거래량의 변화량은 얼마입니까? 이게 문제예요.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요령이 있어요. 가격을 주면 그 가격을 무조건 대입시키는 거예요. P 대신에. 그럼 지금 피원은 이백이죠, 여러분. 그럼 얘를 대입시켜요. P 대신에 대입을 시킵니다. 그럼 이백을 대입시키면 사백이 되죠. 이 곱하기 이백이니까. 그럼 팔백에서 사백을 뺐으니까 거래량은 지금 사백이라고요. 그럼 두 번째, 공급함수가 피투는 삼백으로 변화했잖아요. 그럼 삼백을 역시 P 대신에 대입시켜줘요. 그럼 이 곱하기 삼백이니까 육백이 나왔겠죠. 팔백 마이너스 육백은 이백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럼 거래량은 지금 얼마만큼 감소했죠? 이백만큼 감소가 됐잖아요. 그럼 답은 사 번, 오 번 둘 중에 하나일 텐데, 이때 공급곡선은 가격에 대해서 완전 탄력적인지 완전 비탄력적인지 단위 탄력적인지 얘를 물어봤어요. 그럼 판단하는 거예요. 가격과 수급량이 있을 때 여러분, 지금 공급함수는 피원은 이백이죠. 얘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P 가격은 이백이란 말이에요. 쭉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. 수평선인가요? 그때 공급함수가 피투는 삼백으로 바뀌었어요. 그럼 가격이 또 삼백으로 쭉 수평선이죠. 그럼 공급함수는 수평선이네요, 여러분. 그럼 수평선은 뭐죠? 동일 가격에서 공급량을 얼마든지 늘릴 수 있는 건 완전 탄력적이었죠. 수직선은 뭐였어요? 완전 비탄력적인 거였죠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예요. 이제 삼 번. 부동산 매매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의 가격 탄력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랍니다. 일 번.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탄력적이면 주어진 변화가 있을 때 어마어마하게 변하는 게 완전 탄력적인 거였죠. 근데 가격의 변화와 상관없이 수요량이 고정된다 그랬으니까 X네요. 무한대로 변하는 거죠. 일 번이 답이에요. 이 번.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영이라면 주어진 가격 변화에 대해서 공급량의 변화가 빵인 거잖아요. 완전 비탄력적인 거죠. 완전히 비탄력적. 그 다음 삼 번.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면 주어진 가격 변화율보다 반응된 수요량의 변화율이 더 작은 거였죠. 기억나세요? 그래서 주어진 변화보다 반응된 변화가 더 작을 때, 작을 때 얘가 비탄력적인 거였잖아요.
사 번. 수요 곡선이 수직선이면 양의 변화가 있나요? 양은 좌우로 있다고 그랬어요. 수직선이면 양의 변화가 없는 거죠. 그때 반응되는 건 양이 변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양의 변화가 하나도 없는 거니까 얘는 완전 비탄력적인 거죠. 외우시라는 얘기를 했어요. 수직선은 완전 비탄력적. 그럼 수평선은 양의 변화가 무한대인 거네요. 네. 그래서 완전 탄력적인 경우였죠. 오 번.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면 주어진 가격 변화율보다 반응된 공급량의 변화율이 더 큰 게 탄력적인 거였잖아요. 그래서 이제 탄력성이 정, 정리를 한번 해보면 답은 일 번인데 탄력성은 주어진 변화를 기준으로 반응된 변화의 정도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였어요. 맞나요? 그래서 주어진 변화를 기준으로 반응된 변화의 정도가 같게 반응됐다면, 같게 변화했다면 얘를 뭐라고 했죠, 여러분? 우선 변화되는 정도는 일 배, 한 배 변했고 일 단은 단위 탄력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럼 주어진 변화를 기준으로 반응된 변화의 정도가 더 커요. 더 많이 변했어요. 그럼 얘는 탄력적인 거죠. 더 많이 변했으니까. 어마어마하게 무한대로 변했어요. 그럼 완전 탄력적이네요. 이번에는 주어진 변화를 기준으로 더 적게 변했어요. 그럼 비탄력적인 거죠. 그 반응이. 이번엔 하나도 변하지 않았네요. 변화가 없어요. 그럼 완전 비탄력적이라고 얘기했던 겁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탄력성은 주어진 변화를 기준으로 반응된 변화의 크기를 가지고 판단한다는 게 꼭 머릿속에 들어오셔야 돼요. 근데 이 반응된 변화가 양의 변화인 거죠. 그래서 양의 변화가 클수록 좌우측으로 더 많이 퍼져나가게 돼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럼 양의 변화가 하나도 없으면 수직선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되셨어요? 네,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새해 복 많으, 많이 받으시고 다음 연도에 우리는 내년에 뵙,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